뭐 구형과 신형의 라벨 디자인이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누가 더 진한지 모를 정도로 제 취향에 잘 맞는 위스키인 것 같아요. 아, 이게 레어브리드의 매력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 족발이랑 버번을 페어링 해볼 예정인데요. 오늘 페어링할 술은 와일드터키 증류소의 레어브리드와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입니다. 이 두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과거에 한번 비교를 해서 시음을 해본 적이 있고, 그때는 고기를 구우면서 페어링을 해봤는데 오늘은 족발과 함께 페어링을 해볼 예정이고요. 제가 과거에 마셔봤던 제품과 현재 지금 판매되는 제품들은 조금 다른데, 기존에 판매되던 제품들이 이런 라벨을 갖고 있다면 현재 판매되는 제품들은 이렇게 조금 디자인이 변경되었습니다. 뭐 구형과 신형의 라벨 디자인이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맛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는 게 대체적인 여론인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과거의 구형을 한번 비교해 봤으니까 신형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와일드터키 레어브리드 같은 경우는 가성비의 끝판왕 버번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으로 물을 타지 않은 배럴 프루프입니다. 그리고 도수는 오십팔 점 사 도라는 굉장히 높은 도수를 갖고 있고, 이 버번에서는 도수가 깡패라는 말이 있는데 그만큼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요. 이 판매되는 가격은 트레이더스를 기준으로 했을 때 칠만 원대에 판매가 되고, 가끔 오천 원 할인 행사도 해서 칠만 원 중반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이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 같은 경우는 이름 그대로 싱글 배럴, 하나의 배럴에서 나온 원액을 그대로 병입한 그런 제품이고요. 도수는 오십오 도인데 이 레어브리드처럼 물을 타지 않은 배럴 프루프는 아니고 물을 어느 정도 첨가해서 도수를 조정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와일드터키 증류소에서 생산이 되는 제품이지만 와일드터키의 마스터 지미 러셀과 에디 러셀의 이름을 따서 러셀스 리저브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고, 과거에는 가격 대비 맛이 굉장히 뛰어난 걸로 이 레어브리드처럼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점점 가격이 오르면서 어느 순간 십만 원을 넘어가는 가격 때문에 그렇게 가성비적으로 좋다는 평가를 받지 못했었습니다. 다만 저는 최근에 이 팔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는 곳이 있어서 서울사랑 상품권까지 사용을 한다면 칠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어서 괜찮게 구매를 해왔고, 칠, 팔만 원대로 마시기에는 정말 아직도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두 제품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소개한 적이 있으니까요. 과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은 이 두 제품의 맛이 궁금하니까 바로 오픈을 해서 한 잔 마셔보면서 각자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병을 오픈해 줄게요. 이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 같은 경우는 이 지미 러셀과 에디 러셀, 이 마스터의 서명이 적혀 있고요. Non-chill filter 버번이라고 합니다. 그럼 병을 오픈해 줄게요.
반면에 이 레어브리드 같은 경우는 지미 러셀의 서명만 적혀 있네요. 이 구형에서도 느낀 이미지인데 코르크가 약간 배럴 프루프에는 어울리지 않게 굉장히 조그맣게 생겼습니다. <laughs> 약간 귀여운 모습이네요. 이렇게 두 잔을 따르기만 했는데도 벌써 카라멜 느낌과 나무 느낌이 이렇게 멀리서도 느껴집니다. 그럼 두 제품의 향을 한번 비교해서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 향을 맡아볼게요. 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전형적인 버번의 향이 느껴집니다. 그런 나무의 느낌과 바닐라 카라멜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는 약간 체리 같은 그런 녹진한 베리류의 그런 느낌도 같이 향에서 느껴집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버번들보다는 일반적인 버번이 바닐라와 나무밖에 없다고 하면 과일의 느낌이 조금 강해서 조금 다채로운 느낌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오십오 도의 도수답게 약간 알코올이 치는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밸런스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레어브리드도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음, 레어브리드는 확실히 향이 조금 단순해요. 나무 느낌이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나고, 그 나무 느낌도 러셀이 약간 젖은 나무의 느낌이라면 레어브리드는 약간 마른 장작의 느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리고 바닐라 카라멜이 잘 느껴지면서 이 알코올 도수 때문인지 약간 화한 느낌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기존에 마셨을 때는 잘 몰랐는데 어떻게 보면 라이 위스키 같은 그런 화한 풀 같은 느낌도 향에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컬러를 비교해보면 누가 더 진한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 두 제품 모두 다 age statement가 없는 엔에이에스 제품인데 이 숙성 기간이 비슷할 수도 있겠지만 레어브리드가 도수가 조금 더 높다 보니까 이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이 조금 더 숙성이 됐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하지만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러셀부터 맛을 볼게요. 음, 확실히 러셀은 제 취향에 잘 맞는 위스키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타격감이 강한 버번보다는 스카치를 더 선호하는 그런 취향인데, 이 러셀 싱글 배럴 같은 경우는 블랙 체리의 그런 녹진한 느낌이 맛에서 직관적으로 다가와서 뭔가 단순한 버번보다는 훨씬 더 다채로운 맛이 느껴지는 것 같고, 물론 이 도수에서 오는 타격감이 있긴 하지만 그것도 다른 버번 위스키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편에 속해서 일반적인 버번보다 조금 부담 없이 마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류 같은 그런 안주와 먹어도 아니면 안주를 가볍게 먹어도 둘 다 잘 어울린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이 다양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레이어가 겹겹이 있는 위스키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마시기 괜찮은 버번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레어브리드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버번 매니아분들 사이에서는 뭐 레어브리드를 이겨라 뭐 이런 밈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레어브리드가 워낙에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도수도 높고 맛도 좋아서 이 제품을 가성비로 이길 만한 제품은 없다라는 게 약간 그 매니아분들의 이야기고, 뭐 저도 어느 정도 동의하는 부분이 있고, 이 도수가 강하면서 타격감이 좋은 그런 버번 위스키를 찾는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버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맛을 볼게요. 음, 확실히 레어브리드는 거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스파이시한 느낌도 좀 거칠고 전체적인 질감도 좀 거친 느낌이 있고요. 맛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이 젖은 나무 또는 이 사포질을 굉장히 잘해서 겉면이 매끈한 그런 나무의 느낌이라고 한다면, 이 와일드터키 레어브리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단면이 거친 그런 나무 또는 마른 장작, 장작 더미에 쌓여있는 그런 나무의 느낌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상당히 터프한 맛을 보여주네요. 사실 이거는 취향 차이일 것 같긴 한데 이 레어브리드 같은 경우는 확실히 직관적인 펀치력이 있는 것 같고, 러셀스 리저브는 이렇게 강한 타격감을 원하시는 분들이 드시기에는 조금 어중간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부드러운 버번의 종류를 살펴보면 우드포드 리저브라든지 아니면 일칠구이 또는 버팔로 트레이스, 엔젤스 엔비까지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들에서는 이 정도의 그런 센 캐릭터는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부드럽고 다채롭긴 하지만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펀치력이 있는 느낌이라고 생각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블랙 체리라든지 다양한 맛을 갖고 있어서 복합적인 풍미를 풍기면서도 약간 타격감 있는 버번의 장점도 갖고 있는 그런 무난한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그럼 이번에는 안주와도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따라놓고 조금 지나니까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 이 버번의 족발 안 드셔보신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아, 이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은 족발하고 먹기에는 약간 파워가 부족한 느낌이네요. 이게 일반적인 바베큐보다 족발이 아무래도 향이 더 있다 보니까 이 버번의 캐릭터가 족발의 그 강력한 향을 뚫고 나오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잘 어우러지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적인 바비큐라든지 양념이 돼 있지 않은 그런 고기나 아니면 조금 더 무난한 안주와 페어링하는 게 더 괜찮을 것 같고요. 레어브리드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레어브리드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이 러셀을 마셨을 때는 뭔가 족발과 함께 어우러져서 감싸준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레어브리드 같은 경우는 특유의 그 펀치력으로 굉장히 매콤한 맛으로 이 족발의 느끼함을 싹 치워버리는 그런 매력이 있네요. 물론 두 개 다 매력적이긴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족발과 먹을 때는 레어브리드가 뭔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느끼하지 않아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이 러셀 같은 경우도 나쁘진 않았는데 굳이 족발과 페어링할 필요는 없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 의견을 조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두 제품 모두 훌륭한 위스키고 각자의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스카치를 조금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무난한 버번 위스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을 더 좋아하실 것 같고, 좀 버번의 타격감, 강력한 캐릭터를 원하시는 분들은 레어브리드를 조금 더 선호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 버번이라는 게 조금 거친 맛이 있어야지 매력적인 것도 있어서 레어브리드가 괜찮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취향은 러셀에 조금 더 가깝고요. 이 다채로운 맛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저랑 비슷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제품을 모두 구매해야 하는 이유는 느끼한 안주들, 특히 육류라든지 아니면 중식과 페어링을 할 때도 이 레어브리드 같은 경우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뚫고 나오는 강력한 파괴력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 반면에 이 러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잘 어우러지는 그런 하모니적인 요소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해서 느끼하거나 오일리한 안주와 페어링할 때는 레어브리드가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족발 같은 것도 레어브리드가 조금 더 나아 보이고, 러셀 같은 경우는 굳이 안주와 함께 먹지 않더라도 물과 함께 마셔도 괜찮을 만큼 그렇게 밸런스가 좋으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 있어서 이 제품도 한 병쯤 구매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레어브리드 같은 경우야 트레이더스 가격이 워낙 좋으니까 트레이더스에서 할인할 때 한 칠만 원 중반대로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이 러셀스 리저브 싱글배럴 같은 경우는 한 십만 원 언저리에서 구매하시면 맛있게 드시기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이 와일드터키 십이 년 숙성 제품과도 한번 비교 시음을 해보고 싶었는데 여기 보이는 것처럼 aeration이 많이 되어 있어서 오늘 이 제품을 오픈했으니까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난 다음에 모든 제품들이 어느 정도 aeration이 됐을 때 별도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평소에 이 두 제품의 맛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식생활 하세요.